2,000명을 배정을 했습니다. 각 의과대학별로. 사실상 이제 의대 2,000명 증원 정책이 시행이 된 거죠. 각 의과대학별로 배정을 했습니다. 2,000명을. 그래서 언론에 보면 <clears throat> 이제 정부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사들과 정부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고, 그러니까 오늘 저한테 전화가 많이 오더라고요. 뭐 연합뉴스도 전화 오고 뭐 전화 오는데 전화 받기 싫어서 안 받았어요. 뭐라고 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는데 의료계 향후 대책은 뭐냐? 뭐 이런 질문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저도 뭘 알아야 대답을 하지. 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laughs> 건넜는데 앞으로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죠? 예? 예, 이게 바로 역사의 한가운데에 있는 건데요. 의대 2,000명이 왜 안 되느냐 하면은, 그렇게 하면 대한민국 의료와 나라가 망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 공무원 2배 늘린 거나 대한민국 의사 숫자 2배 늘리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김윤 같은 사람은 의사들 월급이 사회에서 한 중하로 떨어지게 만들겠다. 이게 빨갱이지, 이게 무슨 뭐, 그것을 위해서 오늘 또 말하는 거 봤잖아요. 의사들이 월급이 높으니까 의사를 늘려야 된다. 이게 그 직종을 늘리자는 그 근거가 됩니까? 예? 배 아프니까 늘려야 된다는 말밖에 더 됩니까, 그게? 얼마의 인력이 국가적으로 필요하니까 늘려야 된다고 해야지. 저 사람들 돈 많이 버니까 늘려야 된다. 늘려서 월급을 줄여야 된다. 이게 김윤의 논리예요.
그렇게 해서 정부하고 의사들하고 정통 보수인 의사들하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한 후에 자기는 뭐합니까? 민주당에 비례 신청해가지고 그 공으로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 되게 생겼어요. 신났어요. 12번 받았더라고. 12번. 보통 한 20번, 한 18번, 19번까지 되잖아요. 12번이면 참 떨어뜨리기도 힘들겠더라고. 그래서 참 이게 난감한 <clears throat> 좌파가 이간질을 성공시키고, 아까 전에도 그러죠. TV에 보면 정부는 끝까지 이거 몇 달이 걸리더라도 의사들 뿌리 뽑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지는 민주당 비례 받으러 갔는데, 요즘에 조용한 사람이 누구죠? 민주당하고 이재명이 조용합니다. 의대 정원에 대해서 뭐 말하는 거 봤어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사람들이 묻더라고요. 이 원조집이 민주당인데 왜 조용하죠? 표정 관리하는 거예요. 표정 관리. 지금 이제 의사들하고 윤석열 정부하고 싸움이 벌어져 가지고 민주당은 지금 표정 관리한다고 의대의 의자도 안 꺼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의대의 의자라도 꺼내는가. 머리가 조금이라도 돌아가면은 이런 상황을 다 볼 텐데, 대가리가 깨진 무슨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현실이 좋다고 만세 의사 때려 죽여야 된다 이런 사이비 집단들도 있어요. 민주당하고 똑같잖아요. 민주당은 표정 관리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의대 정원을 반대하는 이유는 돈독이 올라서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 의료가 무너지기 때문에 반대하는 겁니다. 근데 2,000명을 실행을 해버렸어요. 실행을. 충북대가 50명 정원인데 200명 한대. 내년부터 200명. 여러분 두 배를 늘려도요. 식당도요. 두 배로 와도 손님 못 받아요. 근데 의과대학이 네 배로 하면은 어떻게 가르칩니까, 학생을? 50명인데 200명이래. 그러면 충북 지역이 그렇게 하면 충북 지역 의료가 해결됩니까? 청주에 사는 사람들이 만세 부릅니까? 우리 지역에 충북대 200명 됐다고 만세 불러요? 그 사람들은 삼성병원, 아산병원, 서울대병원 이후로는 안 옵니까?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미친 짓을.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그렇죠. 또 그런 말하면 언론에서 또 망언했다고 할까봐 제가 상당히 정죄하는데 머리가 뭐라고요? 머리 없는 인간이라고 청중에 있는 한 분이 <laughs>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말한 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은 머리가 없는 인간이래요. 제 말이 아니에요. 또 제가 했다 하지 마세요. 국민 한 분이 느끼는 게 머리가 없는, 머리도 없지만 믿는 것은 옛날에 문재인 정부 때도 그랬거든요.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면서 믿는 거는 경찰뿐이냐, 믿는 것은 검찰뿐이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행동이 검경을 앞세우잖아요. 검경을 앞세웁니다. 힘없는 의대생들, 전공의들한테 겁박을 합니다. 이게 자유민주주의 맞습니까, 여러분? 명령을 남발합니다. 명령을. 사직서 금지 명령이래요. 사직서 금지 명령. 전공의들이 사직서 낸 지 한 달 넘었거든요. 여러분들 사직서 낸 지 한 달이면 사직서를 수리하게 돼 있죠. 그렇게 돼 있잖아요, 법에. 사직서 국민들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사직서 내면은 한 달 지나면 사장이 수리하든 안 하든 출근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달 지나도 사직서 수리가 안 된대. 이게 맞습니까? 이게 맞으면 앞으로도 사장들도 다 이렇게 하잖아요. 사직서 웃기지만 너는 나한테 고용된 노예야. 강제로 일해야 돼. 예? 업무 유지 명령. 업무 유지 명령이 뭐예요? 빵을 20개 만들면 너는 하루에 20개씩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업무 유지. 이게 북조선의 강제노동하고 뭐가 다릅니까? 업무 유지 명령이 북한에 뭐 달빛 보기 운동부터 시작해서 천삽뜨기 운동부터 시작해서 북한이 그렇게 자랑하는 강제노동 운동하고 똑같아요. 강제노동이 합법화된 북한이 경제가 발전합니까, 여러분? 국민을 신나게 만들고 의욕이 생기게 만들어서 그 분야가 발전하게 해야지, 강제노동을 해서 무슨 국민 건강을 지킨다는 말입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의대를 정원을 2배를 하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김윤 같은 사람이 사기치잖아요. 저런 사람은 진짜 구속시켜야 돼요. 대한민국 의료 수준이 중하위권이래요. 그게 망언 아닙니까, 여러분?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의료 수준이 중하위권이라는 사람은 김윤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서. 그 말을 하는데도 그 말이 망언이라고 적는 언론이 아무데도 없습니다. 우리나라 의료 수준이 중하위권이라서 빨리 의사를 2배로 늘려야 된다는 게 윤석열 정부가 지금 2,000명 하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서 김윤은 오만 논문 잡소리 다 합니다. 여기 보시면 무슨 데이터가 어떻고 무슨 데이터가 어떻고 데이터고 나발이고 국민들이 다 살아있는데 미국 교포들한테 물어보라니까 그게 더 정확해요. 김윤희 사기 논문보다. 미국 교포, 유럽 교포들이 대한민국 의료 수준이 낮아서 못 들어오겠다고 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의료 수준이 중하위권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줄 아세요? 몸이 아프면 미국에 있는 교포한테 언니 동생한테 전화해가지고 그쪽에 가서 수술을 받아요. 그런 현상 안 일어나겠습니까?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 국민을 그렇게 하는 사람 나 한 번도 못 봤어요. 자기가 안 걸렸다고 죽을 뻔 됐다고 <clears throat> 서울대 아산병원 삼성병원 찾는 사람은 봐도 미국 뉴욕에 가야 되니 LA에 가야 되니 하는 사람은 나는 못 봤어요. 우리나라가 중하위권이면 그렇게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사기를 치고 이런 사기 거짓에 선동돼서 의대를 2,000명을 늘리고 이렇게 하면 나라가 망한다고 하는데 까불면은 다 잡아넣겠다. 이게 무슨 대한민국이냐는 말이죠. 의사들이 막 우울감을 호소해, 요즘에. 우울감을. 그리고 의사들하고 국민들하고 갈라치기가 됐잖아요. 여러분들도 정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일하기 싫죠? 의사들도 정 떨어져 버린 거야. 이렇게 갈라치기가 되니까 뭐 마누라가 싫으면 뭐 처갓집 부뚜막도 싫다는 이런 말 있잖아요. 이렇게 갈라치기를 하니까 내가 이때까지 밤잠 안 자고 막 정말 막 신경 쓰면서 치료할 이 의미가 뭐가 있냐. 국민들이 나를 도둑놈 사기꾼으로 생각하고 나를 핍박하는데 박수치고 만세 부르는 그 환자가 국민이 왔는데 치료하고 싶은 생각이 생기겠어요? 직업적인 의욕이 다 상실돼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의대 교수들이 사표를 내는 거야. 이게 바로 북한과 같은 갈라치기란 말이에요. 우리 의사들이 하는 말이 이제는 진료하기가 싫대. 왜? 저 사람들 나 맨날 욕하는 사람을 내가 말라고 진료하냐는 거야. 이렇게 갈라치기가 돼가지고 이 요즘에 많이 쓰는 표현이 뭐죠? 의사들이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상처를. 여러분들은 그런 마음이 없는 분인데 이마빵에 대통령실 앞 집회 참석자라고 붙이고 가세요. 그러면은 잘 치료해 주실 거야. 그렇지 않으면은 저거 의사 욕하는 건데 내가 <laughs> 왜 진료를 해야 되지? 사람이잖아요, 의사들도. 나라가 지금 의대생들이 지금 3월달 지금 4월 다 돼가죠. 3월달 한 달 동안 학교 안 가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3월달 한 달 동안 의대생들이 아무도 학교 안 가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집 애가 3월 한 달 동안 학교 안 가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애를 폐식입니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학교를 찾아가든지 애를 면담을 하든지 방법을 찾는 게 부모고 전 진정 걱정하는 모양새 아니에요? 지금 윤석열 정부 보세요. 애들이 지금 미래가 없어서 공부를 안 하고 외국 가야 되겠다고 이러고 있는 판에 너네 예? 군대 간다고 하는 판에 우리 조카가 의대생이고 한 명이 전공이에요. 얘가 지금 군대 간다고 난리야. 저것만은 뜯어 말리고 있고. 이러는데 나라가 내 몰라라 하면서 박민수 같은 이런 새끼가 이런 짓 해서 되겠습니까? 예? 이거는 알고 보면 처참한 일을 하는 거예요. 국민들도 현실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의대생들이 완전히 군대 간다고 그러고 아예 그냥 원래는 공부 안 한다고 다 포기했어요. 그럼 내년에 어떻게 됩니까? 의사가 한 명도 안 나옵니다. 10년 뒤에 어떻게 되겠어요? 10년 뒤에는 원래 한 명도 안 났기 때문에 10년 뒤에는 그러면 사람들 죽습니까? 3월 달에 신규 의사도 안 나오는데.
그리고 전공의들도 전부 사표 내고 이제 의사 안 한다 하잖아요. 벌써 한 달째 지금 길거리를 떠돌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든지 사람이면은 뭐 좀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이게 가만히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나쁘다는 게 우리 그 사건 있잖아요. 그 솔로몬 재판 사건. 애 막 반 짜갈라 뿌리라 하니까 짜가르세요. 그냥 반 잘라요. 공정하게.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놈이 나쁜 놈이란 말이에요. 문제 해법에. 자르면 안 됩니다 하면서 달래서라도 어떻게 하든지 애를 살려야겠다는 게 진짜 참된 부모의 마음이고 참된 국가를 위하는 마음인 거죠. 윤석열 대통령 보세요. 막 고다 막 고다. 질러라 그냥. 한 달 동안 애들이 공부도 안 하고 있고 전공의들은 다 지금 사표 내고 <clears throat> 국민들은 어떤 줄 아세요? 국민들은? 오늘 있었던 일이에요. 우리 집 사람이 유방암 환자를 2기를 진단을 해가지고 보낼라니까 받아주는 병원이 없대요, 서울에. 이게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이 겪는 어려움이에요. 원자력 병원까지 받아주는 데가 없다. 빅5는 고사하고 원자력 병원도 신규 환자는 못 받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암 걸려서 지금 몸에서 암이 막 전이가 일어나고 퍼지고 있는데 받아줄 것이 없는 게 윤석열이가 만든 지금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안 아파야 되지. 지금 아프면요, 병원 가면은 치료할 수가 없어요. 있는 환자도 다 치료를 못해요. 이게 국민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건데 김윤희 이 새끼 지는 비례 1번 받으면서 뭐라 그럽니까? 국민 여러분 6개월만 참으세요. 6개월이면 암 환자 다 죽는다니까? 지는 안 걸리면 백스 가지고 다 한다니까요. 이재명이 봤잖아요. 헬기 타고 부산에서도 오는 거. 힘없는 국민들만 억울한 거예요. 갈 데가 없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오늘 암 진단 받으면 받아주는 병원이 없어요. 이게 의사 때문입니까? 지난 10년 동안 인구가 30% 줄었단 말이에요. 아니다. 인구는 많이 줄었는데 의사가 30% 늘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뭔가 좀 대화를 해도 되잖아요. 뭔가 아니라고 대한민국 의사들이 다 그러면 대한민국 의사들이 김윤 빼고는 다 돈독 걸렸는 놈이라고 할 게 아니라 김윤이 저놈 말이 좀 틀린 말 아니겠냐는 생각을 하는 게 합리적이죠. 윤석열은 왜 김윤 말만 믿냐고.
박민수 말만 왜 믿냐고. 박민수 말만. 심각한 거예요. 지금 여론이 바뀌잖아요. 이번 총선 때 국힘당이 폭망하게 돼 있어요. 한번 보세요. 의사들하고 의대생하고 가족하고 그 친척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그 사람들이 지금 칼을 갈고 있다니까요. 한평생 국힘당 찍었는 사람이 민주당 찍겠대요. 내가 가까운 사람이, 아는 사람들이. 그게 지금 국민 탓할 문제가 아니고 고집 세울 문제가 아니고 지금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야지. 이게 진영 논리로 딱 갈려가지고 뭐 이유도 없어. 나는 의대 찬성 만세, 나는 의사 때려잡는 거 찬성 만세. 한번 이유를 생각 안 해요. 이유를. 이쪽 편은 반대, 이쪽 편은 찬성. 그냥 세대결로 나가고 있다니까요. 세대결로. 뭐 구경 났어. 의사, 뭐 기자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는데 저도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의대생들 본인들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전공의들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적어도 의료계에서는 그러면은 거의 지도부라고 할 수 있는 저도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는지를. 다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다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어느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저는 오늘 2시에 발표하면은 여기 완전 터져나갈 줄 알았거든요. 열받아가지고. 막 우울감을 호소하고 미칠 것 같다는 사람들이 엄청 나올 줄 알았는데 또 그것도 아니야. 오늘 언론이 생각보다 좀 많이 왔잖아요. 뭐 YTN도 오고 뭐 동아일보도 오고 왔는데 이상하다. 오늘 정부에서 질렀는데 전국에서 집회하는 데는 의대 반대 집회는 여기밖에 없어서 취재하러 왔는데 다 어디로 갔지? 참 참담한, 나라 망할 때 꼬라지가 이랬지 않을까. 나라가 망하는데도 국민들은 그냥 이러고 윤석열 정부는 만세 부르고 앉았고, 국민 이겨먹는 게 굉장히 무식한 짓이에요. 국민한테 상처 주는 게 굉장히 무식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이 떨어지는 거야, 사람들이. 아마 이거는 의사들이 받은 상처, 근로의욕의 상실, 이런 부분들은 다시 회복되기도 쉽지 않아요. 그럼 그 피해가 누구한테 다 가요? 국민한테 가요.
의사들이 이제 뭐 사직하고 이런 일이 생기는데 정말 우리가 그래도 나라를 걱정하면 우리가 뭔가는 이거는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 나라를 걱정하면 야 망해버려. 북한 사람들 그렇잖아요. 다 속아가지고 강제노동하고 망하고 나니까 뭐죠? 북한 사람들 소원이 뭐라 그러더라? 전쟁이나 콱 나버려라. 다 뒤져버려라 그냥. 핵무기나 확 쏴버려라. 사람들이 이판사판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의대생들 저거 어떻게 하든지 달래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졸업하게 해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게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전공의들 어떻게 하든지 다시 또 열심히 하게 만들고 의대 교수들 어떻게 하든지 다시 좀 어떻게 하게 만들고 이래야지. 검찰, 경찰 앞세워서 그 의사에 반해서 억압해서 때려잡아서 그렇게 해서 윤석열이 말대로 2,000명 강행해서 만세를 부른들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다는 말입니다. 예. 그래 하여튼 자, 구호 몇 개 외치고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의대 증원 포퓰리즘 대국민 거짓말 일삼는 박민수 처벌하라! 망국적 의대 증원 포퓰리즘 정책으로 정부 의사 이간질하고 자신은 민주당 당선권 비례받았는 김윤 구속하라! 윤석열 정부 좌회전 망국적 반헌법적 사회주의 의료정책 즉각 중단하라! 전공의 의대생에 대한 부당한 탄압 중단하라! 윤석열은 믿을 것은 검찰뿐이냐? 검찰, 경찰 앞세운 의사 탄압 중단하라! 의대 증원 2,000명이 웬 말이냐? 망국적 의대 증원 정책 즉각 중단하라! 의료계 파업 조장하는 박민수, 김윤, 조규홍 즉각 사퇴하라! 대한민국 의료 파탄 내고 국민건강 파탄 내고 전공의 의대생 거리로 내몬 박민수, 김윤을 법적 최고형을 선고하라!